안녕하세요. 재밌는 자동차 이야기 오토튜브입니다. 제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카니발 사 세대 풀체인지 모델의 실내가 공개되었습니다. 십삼 일 또는 십사 일 이 정도로 예상하고 있었는데 십삼 일날 공개가 되었네요. 보시면은 고급스럽게 모던하게 인테리어 디자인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우주선을 모티브로 디자인 컨셉을 잡았다고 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문에서부터 이어지는 이 wrap-around 디자인이 포근하게 탑승객들을 안아주는 느낌을 느끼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쏘렌토랑 똑같이 생긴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런 패턴들, 이것도 쏘렌토에 이미 적용됐었던 패턴과 유사한 느낌으로 표현을 해줬고요. 여기 보시면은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그리고 에이브이엠 모니터를 연결해 놓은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쪽 중간이 접합부가 안 보이지 않죠. 하나로 연결된 그런 느낌으로 잘 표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. 예, 송풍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송풍구와 이렇게 일자로 쭉 연결되어 있는 디자인, 이런 부분도 폭스바겐 아우디에서 적용을 했었던 디자인인데 잘 써먹는 것 같아요. 쭉 연결되는 이런 디자인 잘 써먹는 것 같고, 이쪽 송풍구도 일체감 있게 잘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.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이제 공조 버튼들이 여기 있는데 전부 디지털 방식으로 터치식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 눌렀을 때 어떤 촉감 같은 거는 실제로 눌러봐야 알 것 같고요. 다이얼이랑 이 비상 버튼은 물리식으로 되어 있고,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트집을 잡아보자면은 이 재질이 이 하이 글로시잖아요. 여기에 지문도 많이 찍히고 먼지도 많이 묻을 것 같아요. 관리할 때 좀 힘들어요. 이런 거 보면 잘 닦이지도 않고요. 닦아도 십 초 뒤에 보면 다시 먼지 다 묻어 있고, 이게 toggle switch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로 톡톡톡 올리면은 온도가 올라가고 내리면 온도가 내려가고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기어 selector는 전자식 다이얼 방식이고 이쪽에 이제 컵 홀더가 위치하는 것 같고, 여기도 이 안에 그 수납 공간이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있는데 누르면 열리고 그리고 이렇게 내리면 닫히고 이런 방식인 것 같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버튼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서 관리는 좀 힘들다기보다는 되게 귀찮을 것 같아요. 항상 여기 닦아줘야 되고 기스도 잘 나고 지문도 잘 먹고. 이런데 보면 플라스틱 패널들 이 질감 보이시죠? 이게 딱 보시면은 현대차 많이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게 어떤 느낌인지. 약간 몰캉몰캉하고 저렴해 보이진 않는데 그렇다고 뭐 되게 비싸 보이지도 않은 그런 몰캉몰캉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 위에는 우드로 좀 이렇게 쫙 되어 있는 것 같고, 예, 우드, 우드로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뒤편으로도 컵 홀더가 있고, 이 뒤편이죠. 컵 홀더가 있고 여기에 수납 공간이 이 서랍에 한 이 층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이 열에 타신 분들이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여기 나온 거는 칠 인승입니다. 그래서 이 열이 굉장히 넓죠. 여기 다리 받침대도 되어 있고 이 캡틴 시트가 이만큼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아주 편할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컵 홀더 두 개, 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이 또 있는 것 같고요. 이 멀티미디어 디스플레이가 이렇게, 아마 이거는 선택 사양일 건데 여기에 유에스비를 꽂아서 영상을 또 따로 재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뒤에 삼 열, 이게 구 인승 정도 되면 여기가 이제 사 열이겠죠. 여기도 공간이 어느 정도 편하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것 같은데, 근데 뒤가 이제 세 명이 앉을 수 있는 시트인데 실제로 세 명이 앉을 수 있을지는 내가 모르겠네요. 세 명이 앉으면 싸울 것 같죠. 사실상 육 인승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가운데 누가 앉겠어요. 사실상 육 인승으로 봐야 될 것 같고, 캠핑을 만약 가게 되면은 뭐 한쪽을 접을 수 있으면 되게 좋겠는데 저같이 아이가 셋인 가정은 칠 인승보다는 구 인승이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. 이게 과연 <laughs> 미니밴인가 싶을 정도로 디자인을 세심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굉장히 잘 나왔다, 디자인 잘 뽑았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실내를 보니까 탐이 나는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디자인을 잘 한 것 같습니다. 뭐 이제는 품질이겠죠. 품질과 가격일 텐데 적당한 가격에 좋은 품질을 가지고 있으면 뭐 세계 시장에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당연히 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하반기부터 한 몇 년 동안은 기아 자동차를 먹여 살릴 차이고요. 디자인 하나는 정말 예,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품질 잘 해주셔가지고 현대기아가 이번에 이미지가 많이 실추됐잖아요. 그런 부분들 많이 회복하길 바라겠고요. 실제 모습이 전부 공개가 되면 그때 다시 한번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추천 영상도 한 번씩 감상 부탁드릴게요. 시청 감사합니다.